대구 범국민대회 탄핵 기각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두 일어나셔서 국민을 위해 애국가 제창을 해주시겠습니다. 애국가는 4절까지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하나님이 한 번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을 보존하세. 다음은 묵념을 하겠습니다. 호국영령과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를 외치다 가신 선배 애국주의자들에 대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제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본 사회자가 미끄럽지 못한 진행을 하게 된 데 대해서 이해를 바라겠습니다. 맨 처음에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는데 여기 국기에 대한 경례가 없어서 제가 생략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애국가를 크게 불러주셨기 때문에 다 해소가 됐으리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참 뜻깊은 자리 대구에서 열리는 전국 보수연합 총결집 대구 범국민대회 탄핵기각대회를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호 한번 외치고서 여러분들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호가 커질 때 우리 연사님들이 더욱더 지혜로운 연설을 해주십니다. 다 같이 구호 외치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탄핵무효! 탄핵무효! 국회 해산! 국회 해산! 종북 척결! 종북 척결! 촛불 해산! 촛불 해산! 함성 5초간 실시! 네, 고맙습니다. 자, 첫 번째 연사분 모시겠습니다. 제주도 할머니, 김종순 할머니가 연사 나오셨어요? 네, 네. 제주도에서 오셨습니다. 제주도 할머니. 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최남단 제주도에서 온 할머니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예, 저는 80대 노인입니다. 그런데 유승민이라는 사람이 대구 사람인데 이렇게 야박스럽게 거짓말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짊어지고 이용해도 되는지요?
안 됩니다!
하물며 국회의원이면 한 고을의 충신인데 이렇게 역적짓을 해도 되는가요?
안 됩니다!
유승민은 들어라. 낯짝도 생긴 것이 지포수같이 생기면서 하는 짓도 재수없게 이렇게 해도 되는지 유승민은 들어라.
벌써 들어라! 들어라! 들어라!
경상도 놈도 의리가 있다는데 유승민같이 이렇게 의리 없는 놈이 대구의 박근혜 대통령 치마 밑에서 국회의원이 됐다니 가짠스럽고 꼴 보기 싫다.
벌써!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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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잠깐 인터뷰하겠습니다. 아니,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80입니다.
80이요? 야, 그런데 제가 사회를 많이 보고 많이 다녔는데 이렇게 아주 정확히 찌르시는 분 처음 봤어요. 그렇죠?
처음 봤으면 정직하게 사는 것이 사람의 진리입니다.
아유, 자, 격려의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자, 아유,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 아까 우리 개의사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아, 참 이제 열 받았습니다. 우리 이 대회 주관하신 김동열 서포터즈 중앙회장님, 네, 개의사 좀 듣겠습니다. 자, 김동열 회장님.
여러분, 서울서 전국 각지에서 대구 대회를 환영해 주시기 위해서 애국 동지님들 먼 길 오시느라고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제가 대구에서 불을 먼저 붙여야 안 되겠나 하는 생각에서 여러 애국 동지님들께서 꼭 대구에서 한 번 더 이런 규탄 대회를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여론이 많아서 제가 오늘 이 행사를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이 행사에 정말로 귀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저기 우리 한성주 장군님, 엄마부대 조옥순 대표님, 그리고 부춘연의 윤영 교수님, 그리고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님, 우리 손종익 고문님, 예. 그리고 우리 저기, 한번 일어서 주이소. 오늘 귀한 걸음 하셨는데 어제 못 오겠다 하다가, 예, 우리 윤창준 전 대변인, 예. 예. 그러고 이수미님, 예, 또 제주도 할머님부터 해서, 예. 그리고 우리 박사모 동우회 박강근 회장님도 오시고, 예, 조석천 교수님, 예, 그리고 근해동산의 김주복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건강도 안 좋으신데 마스크 끼고 우리 정미홍 아나운서님, 예, 한번 일어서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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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우리 서경국 목사님도 어제 또 못 오신다 하더니만 오늘, 예, 예, 예. 그리고 또 우리 자리에 안 계시는데 이철 우리 박사모 가족 회장님 안 보이시네. 예. 아. 예, 우리 그 앞에 깃발 들으신 분 무대로 올라오이소. 깃발 들으신 분. 두 사람 더 올라와야 돼. 두 사람 더. 우리 총무님 올라오시고. 저쪽 깃발. 한 사람 더 올라오서, 예, 여성위원장. 그 뒤에 있잖아, 뒤에. 뒤에, 거기 있네. 우리 여성위원장이 저쪽 끝에 있네. 아, 이쪽으로 좀, 한 줄로 서 있어. 중간을 이쪽에. 아, 이쪽에. 이제 내가 있어. 내가, 예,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최고 기분 나쁜 이야기가 혹시 뭔지 아시는 분? 제가 살아오면서 제일 기분 나쁜 이야기. 어디 가니까 저보고 이 개 같은 유승민을 닮았다 합니다. 아니죠. 절대 아니죠. 그 소리가 제일 기분 나쁩니다. 이러면 왜 됩니까?
이 배신자 유승민은 대구를 떠나야 됩니다. 우리 배신자 유승민은 대구를 떠나라 하면 다 함께 대구를 떠나라 합창합니다. 배신자 유승민은 대구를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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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 선거에는 여러분 심판하시겠죠? 절대로 대구 땅에 발을 못 붙이도록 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예. 다음은 이놈이 누굽니까? 요번에 만약에 탄핵이 부결되면 대한민국을 그냥 자기들이 폭력으로 강탈하겠다는 놈입니다. 민주주의를 포기하는 놈이에요. 이런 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예. 국론 분열을 한 문재인은 북한으로 가라 하겠습니다. 국론 분열을 한 문재인은 북한으로 가라! 북한으로 가라! 북한으로 가라! 예. 이거 하도 잘 먹어놓으니까 옷을 훌렁 벗기라도 아주 건강해 보이네. <laughs> 이놈이 바로 우리 대통령 탄핵을 주도한 김무성입니다. 김무성은 국회를 떠나라! 국회를 떠나라! 김무성은 국회를 떠나라! 예. 마지막 하나 배신자가 또 있습니다. 우리 대구의 12명 국회의원은 선거 때 4월 13일 날 총선 때 대통령 사진 옆에 끼고 대통령 이름 안 팔아먹은 놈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애국활동 하시면서 그 12명 국회의원들이 단돈 5만 원도 스폰서한 일이 있습니까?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모두 후회해야 됩니까?
특히 대구시장 권영진은 자기가 처음에 선거에 나와서 우리들이 많이 도왔습니다. 왜? 우리 보수의 성지 대구에서 야당한테 뺏길 수 없기 때문에 오후 선거 당일날 오후 3시까지 김부겸이한테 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 눈물 흘리는 영상을 서문시장이고 대구 곳곳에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돌렸는데 대구 시민이 감동을 해서 그래도 대구만큼 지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단결된 힘으로 이 권영진을 찍어줬습니다. 그런데 당선되고 선거 때는 자기 목숨을 걸고 혁신하겠다 하는 사람이 대구시장이 당선되고 한 달 있다가 매일신문에 대문짝만 하나 나오는데 나는 꿈이 대통령 되는 게 꿈이다. 이런 망언을 하는 놈입니다. 그리고 서문시장에 얼마 전에 불이 났습니다. 그 구미생가가 불이 나고 우리 애국 김진태 의원님 사무실이 불이 나고 전국에 동시다발로 불이 났습니다. 이거는 참 굉장히 의심스러운 그런 일인데, 그 서문시장에 불이 났는데 제일 먼저 누가 쫓아와야 됩니까? 권영진이가 쫓아와야 되죠. 그런데 대통령이 먼저 왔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오시는데 서문시장이 나타나다 안 하고 이 문재인이가 오는데 의전까지 해준 권영진입니다.
미친놈.
이런 놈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죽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음 선거 때 심판해야 되겠죠? 우리 빨간 색깔 배신자 권영진은 대구시장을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예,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동열 서포터스 중앙회장. 네, 그냥 그 개인사만 하실 줄 알았더니 아주 그냥 퍼포먼스가 재밌으세요. 그렇죠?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보내주세요. 김동열, thank you. 자, 이번에 모실 분입니다. 아, 참, 땅굴 가지고 많이 싸우셨고, 요즘은 또 이제 뭐로 싸우시는지 아시죠? 계엄령 선포하라. 네, 투스타, 네, 공군의 투스타 출신. 굉장히 연설이 좋습니다. 자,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한성주, 한성주, 마이크 여기, 마이크 여기.
예, 안녕하십니까. 한성주 장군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입니까? 간첩공화국입니까? 민주공화국. 지금 이 주변에도 간첩 종북들이 우리와 같이 호흡하고 가짜 보수로서 행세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네. 자, 이제 우리 반기문 씨가 들어오는데 이 양반이 가짜 보수인지 진짜 보수인지 우리가 잘 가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구호 겸 해갖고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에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가짜 보수와 진짜 보수를 가리는 criteria, 이 기준이라고 하는 건데 1번 김대중은 여적이다 외치겠습니다. 김대중은 여적이다!
김대중은 여적이다!
김대중은 여적이다!
김대중은 여적이다!
김대중은 여적이다!
김대중은 여적이다!
김대중이가 2000년도 6월 15일 날 무슨 짓을 했습니까? 남북 공동선언을 발표를 했죠. 그리고 낮은 단계의 연방제가 뭡니까? 남북 통일을 하는데 이제 순안공항에 김대중이가 도착했을 때 2000년도 6월 13일 도착했을 때 약